이게 전동가위입니다. 이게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굉장히 가지치기 할 때 이게 유용하더라고요. 이 가위로 가지치기를 하니까요, 계속 하니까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나중에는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손가락이 아파서 굉장히 고생을 했거든요. 도저히 일반 가위로는 전쟁하는 게 무리가 있어가지고 전동 그 가위를 샀습니다. 전에는 이 전동 가위가 굉장히 무거웠죠. 충전하는 거를 짊어지고 이 또 줄이 있어서 이걸 가지고 일하니까 편하긴 편한데 굉장히 무겁죠. 그래가지고 그 뭐 줄도 걸리고, 근데 그 비싸긴 되게 비쌉니다. 200만원에서 300만원 하죠. 그래서 제가 그걸 한 5년 이상 썼어요. 최근에는 이렇게 가볍고 요 선도 없는 전동 가위가 나왔죠. 이 가위가 나오고부터는 그 무거운 거 쓰지 않아요. 아, 그거 비싸고 무겁고 그죠. 그런데 이 가위를 공동으로 구매했는데 그때 30만 원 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게 10만 원대로 떨어졌죠. 그런데 해외 직구하면은 10만 원 이하입니다. 지금 제가 아시는 분은 이거를 여러 개 해외 직구해 놓고 요거 뭐 가위 안 들면요, 이 교체하지도 않아요. 그냥 소모품처럼 그냥 버려버리고 또 새 걸 씁니다. 하여간 이 가위를 해보면은 편합니다. 이게 제가 과거에 쓰던 전동가위입니다. 이 전동가위가 과거에는 굉장히 편했습니다. 근데 이 작동을 이렇게 해보면은 작동이 되죠. 그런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뒤에 이렇게 충전한 배터리를 짊어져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이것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계속 짊어지고 작업을 하면. 그런데다가 제일 문제가 뭐냐면 유선이에요. 이렇게 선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 나무에 올라가서 작업을 하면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긁어쳐요, 이 선이. 한 5년 이상은 제가 잘 썼는데 최근에 이거보다 더 간단하고 뒤에 배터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그 전동 가위가 나왔죠.
이건 얼마 주고 구입하셨나요?
요거는 한 200만 원 줬어요.
이게 200만 원이라고요?
비쌉니다. 이게 굉장히 비쌌어요.
이걸 몇 년 전에 구입하셨다 그랬었죠?
이거는 제가 한 7년 전에 구입했죠.
그럼 농사가 초기 비용이 엄청나게 들겠네요.
많이 들죠.
가위 하나에 200만 원?
농사도 지으려면은 이 뭐 기계 사고 기구 사는데 돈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왜 새로운 전동 가위는 더 편리한데 30만 원밖에 안 할까요?
그거는 뒤에 이 배터리가 필요가 없어요. 여기 전동 가위 밑에 바로 그 충전한 배터리, 소형 배터리예요. 그걸 꼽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그만큼 기술이 발전을 한 거죠.
근데 왜 새로운 걸로 바꾸게 되셨어요?
그 사람은 항상 가볍고 편리한 걸 선호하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이거 한참 몇 시간 작업하면 이거 무겁습니다. 뒤에 이게. 그리고 이 선이 긁어쳐 가지고 작업하는데 아주 방해가 돼요. 비싼 전지가위 통입니다. 충전지를 넣고요. 전지가위를 이렇게 넣고, 이제 이거는 유물입니다. 이거는 이제